안녕하세요, 호호박씨입니다. 오늘은 서양 요리의 기초라 할 수 있는 치킨 스톡에 대해 영상을 만들어 봤는데요. 이런 기본적인 요소는 편리하게 할 수도 있지만 요리를 할 때 중요하다고 생각돼서 영상으로 한번 다뤄봤습니다. 아참, 그리고 영상 뒷부분에 치킨 파우더를 이용해 간편하게 육수를 만들 수 있는 법을 또 준비했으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먼저 야채를 손질해 보겠습니다. 양파, 당근, 샐러리 이 세 가지는 닭육수를 만들 때 들어가는 것인데요. 서양 요리에서는 미르포아라고 합니다. 양은 전체를 100으로 봤을 때 양파는 50, 그리고 당근과 샐러리는 각각 25, 25씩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한 곳에 모아 잘 준비해 둡니다. 다음으로 육수에 들어갈 닭뼈 1kg를 준비해 줍니다. 일반적으로 뼈의 무게는 생닭의 절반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저는 1kg의 닭뼈를 위해서 2마리의 생닭을 손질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육수를 끓여 보겠습니다. 깊은 냄비에 좀 전에 손질한 닭뼈 1kg와 찬물 3L를 넣어줍니다. 이때 물은 꼭 찬물을 사용하는데요. 그 이유는 뜨거운 물에 닭뼈를 끓이게 되면 그 안에 있는 불순물이나 찌꺼기들이 바로 응고가 돼버려서 표면으로 떠오르지 않아 육수가 탁해질 가능성이 높고 깊은 맛이 우러나지 않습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우리가 집에서 사골 육수를 끓이듯이 닭뼈를 미리 한번 삶고 다시 끓이는 경우도 있는데 한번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육수는 센 불이 아닌 중불에서 천천히 끓여줍니다. 그 이유는 높은 온도에서 육수를 끓여주게 되면 재료에서 맛성분이 충분하게 우러나오는 시간이 부족하고 육수도 금방 쫄아버리게 돼서 육수의 온도를 85도로 유지하면서 끓여줍니다. 이 작업을 시머링 작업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영상에서처럼 중간중간 떠오르는 불순물도 제거해주면서 육수가 맑게 우러날 수 있도록 합니다. 어느 정도 육수가 끓고 있으니 이제는 야채인 미르포아를 넣어 보겠습니다. 야채의 크기 같은 경우엔 통으로 넣어줘도 상관이 없지만 보통 일반적으로 소고기 육수나 송아지 육수 같은 경우는 6시간에서 8시간 동안 삶기 때문에 크기를 크게 해서 잘라줍니다. 그리고 영상에서처럼 치킨 육수는 3시간에서 4시간 정도 끓여줘야 되기 때문에 그거보다 좀 작은 크기로 좀 잘라서 준비합니다. 부케가르니, 미르포아와 함께 빠져서는 안 될 육수의 재료인데요. 부케가르니에는 월계수잎, 통후추, 파슬리 줄기, 그리고 타임을 사용합니다. 영상에서는 타임을 사용하지 못했는데 따로 준비해서 사용할 수 있다면 넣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 모든 재료가 다 들어갔는데요. 앞으로 3시간에서 4시간 동안 끓여줄 일만 남았습니다. 이제 기다려야겠네요. 4시간 동안 육수를 충분히 끓여주었습니다. 중간중간에 올라오는 불순물을 제거해주면서 육수를 끓여주니 육수도 맑아지고 그동안 재료에서 맛성분과 닭뼈 속에 있는 젤라틴도 우러나오면서 맛있는 닭육수가 완성되었습니다. 처음 끓일 때보다 물의 양이 3분의 1 정도 줄어들었는데요. 물이 너무 많이 줄었다면 물을 추가로 넣어서 조금 더 끓여주도록 합니다. 채반을 이용해 육수를 잘 걸러주고 육수를 냉장고 넣기 전 얼음물이나 찬물에 담가 충분히 식혀줍니다. 육수가 잘 만들어졌는데요. 육수는 냉장에서 3일, 냉동에서 6개월 정도 사용 가능하나 빨리 사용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닭껍질을 제거하고 육수를 만들었지만 여전히 기름이 떠 있는 것이 보이실 겁니다. 냉장고에 몇 시간 보관하면 이렇게 기름층이 생기는데요. 육수의 기름층을 잘 걷어내서 사용하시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 그래서 영상에서처럼 기름띠를 제거하고 소분해서 냉장이나 냉동에 보관하면 좋습니다. 시간은 좀 걸리지만 유용한 닭육수, 여러분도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 자, 이번엔 추가로 치킨 파우더를 이용한 닭육수를 간단하게 만들어 볼 텐데요. 제가 영상에서 사용한 제품은 매기에서 나온 치킨 파우더인데요. 제가 주방에서 파스타나 리조또의 육수를 간편하게 만들 때 사용했던 방법입니다. 한번 시작해 보죠. 야채는 앞에서 만들었던 닭육수와 재료가 비슷한데요. 샐러리, 양파, 당근, 마늘, 월계수잎, 버섯 등등 앞의 과정과 비슷하게 넣어줍니다. 만약에 재료가 없다면 양파나 월계수잎, 대파 정도만이라도 넣어줍니다. 앞에서와 마찬가지로 깊은 냄비에 찬물 3.5리터를 준비하여 넣어줍니다. 치킨 파우더는 물 1리터 기준으로 20g, 총 70g을 넣고 잘 풀어줍니다. 뭉친 덩어리가 없도록 잘 저어주고 준비한 야채와 향신료를 넣고 30분간 중불에서 끓여줍니다. 그리고 30분이 지난 후 앞서 동일한 방법으로 찬물에 식혀준 후 냉장 또는 냉동 보관합니다.
이런 형태의 치킨 파우더는 무조건 나쁘다라고 말할 수 없지만 사용 환경에 따라 본인이 선택하여 사용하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보통 물에만 살짝 끓여서 사용하는 경우가 많은데 영상에서처럼 이왕 만드는 것이라면 남은 야채와 향신료를 추가로 넣어 육수에 향을 더해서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저도 주방에서 편리하게 가끔 이용하던 방법이었으니까요. 오늘은 치킨 스톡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너무 기본적이고 단순한 내용이라 도움이 되었는지 궁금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